쏘아 주말 같은 공휴일이네요. 오늘은 홈트 대신 인터벌 러닝 55분 해줬어요. 성분만 좋고 노맛인 꼬단면, 다른 대체면 드세요. 이거 광고빨. 초계국수 스타일로 만들어 먹어요. 밑에 재료 참고해주세요. 면은 노맛이니 다른 걸로 드시길. 저당 단백질 초계국수랑 오이지 무침 같이 먹어요. 통통한 토마토는 맛있고요. 닭가슴살은 차게 먹는 것보다 따뜻하게 먹는 게 맛있는 것 같아요. 먹다가 버리고 싶었던 맛이에요. 탈락. 오이지 무침 없으면 큰일 날 뻔. 계란까지 냠냠. 새콤하고 노맛이었던 속을 달래주는 시원한 곤젤. 이게 더 맛있었다. 엄마랑 마트 갔어요. 이마트가 행사하더라고요. 볼 게 많고 50%도 많았어요. 선물 받았던 신세계 상품권 교환해서 엄마에게 선물했어요. 아주 뿌듯합니다. 집 오는 길 출출하더라고요. 프로틴 챙겨 먹어요. 바삭하고 단짠 너무 맛있는 그래놀라 제 최애 맛. 집 와서 오늘도 저녁은 닭가슴살 두 팩이랑 먹어요. 토마토는 역시 맛있습니다. 원래 케이준이 1등이었는데 요즘은 버터갈릭이 더 취저예요. 크리스피는 케이준이랑 버터갈릭 쟁이세요. 요즘 할인 중. 소스가 없어도 그냥 맛있으니까 식단이 행복해지는 맛? 오트밀까지 싹 먹어주기. 후식으로 곤젤 작은 거 두 팩 먹었어요. 요즘은 키위 맛이 진짜 찐이네요. 등뼈찜 만들면서 오늘 하루 끝!